안녕하세요. 코빅의 아이콘 신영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빅의 비타민 해령입니다. 엠씨 삼촌, 제가 웃음에 관한 기사를 봤는데요.
네. 네.
하루에 한 시간 이상 웃으면 살도 빠지고 건강해지고 더 젊어진대요.
아, 그래요? 그런데 뭐 저 하루에 한 시간 이상 웃을 일이 있겠어요?
왜 없어요? 매일매일 코빅 보면 되죠.
아, 본방 보고 재방까지 보면 오, 정말 회춘하겠는데요.
삶이 더욱 즐거워지는 시작합니다.
코미디빅리그 지금 시작합니다. 해령 씨가 속해 있는 베스티 멤버들은 어떤 코너를 제일 좋아하나요?
어, 언니들마다 좋아하는 코너들이 다 따로 있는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는 이번에 할 코너예요.
해령 씨가 가장 좋아하는 코너, 라임의 왕! 코미디빅리그 오십사 라운드 이제 순위 발표하겠습니다. 안영미 씨가 오늘 어, 좀 만족을 못했다고요.
네. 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네. 정말 연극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시청자분들은 저희 코너를 지금 못 보셨을 텐데 <laughs> 제가 이렇게 앉아있어서 놀라셨죠? <laughs> 그래도 다행이다. 흔남은이라도 나와서.
아, 예, 예.
다행이다.
그래요.
김미려 씨도 오늘 나왔었습니다.
미려가 그러네, 미려가.
자, 먼저 승점 일 점을 가져갈 오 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오 위는요?
처음으로 순위권에 올랐네요. 십 년째 연애 중!
아, 축하합니다. 십 년째 연애 중 오 위입니다. 야.
되게, 되게 높네요, 여기. 예.
<laughs> 아, 처음 올라와서, 예.
네.
아, 예전에 그 문화야 놀자의 상처는 이제 싹 잊은 겁니까?
예, 그건 기억도 안 납니다.
그럼 계속해서 승점 이 점 가져갈 사 위 발표하겠습니다. 사 위는요?
흔남은요!
흔남은요, 사 위로 승점 이 점 가져갑니다. 자, 그럼 승점 삼 점 가져갈 삼 위 발표하겠습니다. 삼 위는요?
오늘 부활하셨네요. 사망토론!
사망토론 삼 위로 승점 삼 점 가져갑니다.
되게 아쉽네요.
네.
예, 원래 사실은 저희 사망토론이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뒷심이 없다 그래가지고 사실 이번 주, 지난주에도 사실 밤새면서 이렇게 삼 일 밤을 새면서 짜가지고 한 거거든요.
네. 아.
야, 이렇게 저 일 등을 예상을 했는데 삼 등 오니까 조금 씁쓸하기도 하고, 예.
오늘의 일 위 후보 두 팀은 누굴까요? 자, 첫 번째 일 위 후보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후보는요?
레벨업!
레벨업이 오늘의 첫 번째 일 위 후보입니다.
그러니까
레벨업과 함께 일 위를 다툴 또 하나의 후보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후보는요?
열애.
열애? 열애 누구야, 열애?
열애.
이름대소동!
이름대소동이 또 하나의 일 위 후보입니다.
아, 왜요?
일단 저희가 그 박충수 징크스라고 해서 충수 형이 들어오면 코너 순위가 좀 많이 올라가요.
예.
아, 진짜?
그러니까 저희가 그걸 노렸는데 딱 그게 들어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공을 저희는 충수 형에게 돌리고
그럼 저희 사망토론도 사회자를 충수 형으로 바뀌겠습니다.
이름대소동도 박충수로 가겠습니다. 사실 오늘 좀 불안했던 게 사실 제가 오늘 녹화 중에 엔지를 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름을 말해줘야지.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제가 안 돼요.
다시 할게. 왜 이러지? 아, 왜 이러지? 아유, 오늘 좀 헷갈려서. 못 본 거다. 나 다시 나올게. 이름이 결국은 헷갈려가지고 오늘 결국 뇌관처럼 스물스물 숨어있다 오늘 터졌는데 다행히 뽑아주셨네요.
음.
감사합니다.
네. 아, 라임의 왕이 쭉 일 위를 다퉈왔는데 이제 오늘로써 삼 위로 떨어졌습니다. 아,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의 일 위 팀 공개하겠습니다. 일 위는요? 이제 오늘의 일 위 팀 공개하겠습니다. 일 위는요?
이름대소동!
축하합니다. 이름대소동 최초 일 위 승점 오 점 가져갑니다. 레벨업이 이 위로 승점 사 점을 가져갑니다.
최고!
잘했어, 잘했어.
이름대소동 드디어 일 등 했습니다.
네.
예, 어떻습니까, 지금 소감이?
아유.
예?
아, 이 자리에 그 시즌 원 때 졸탄극장 때 제가 머리 한번 밀고 일 위 한번 서보고 일 년 만에 서봅니다.
네. 예. 어, 그래요?
정말 그도, 그동안 뭐 산전수전 다 웃겼는데 아우, 정말 감회가 새롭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름대소동이 단독 이 위가 되면서 선두 사망 토론과는 이제 승점 칠 점 차입니다.
오, 그거밖에 안 나요?
예. 근데 다음 주부터 승점 두 배 되는 거 아시죠? 예. 저 지금 사망 토론의 뒷심 부족이 다시 한번 슬슬 나오나요? <laughs> 자, 여러분 승점 가져간 다섯 팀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넘볼 수 없는 격한 재미 코미디빅리그.
다음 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에 다시 만나요.
고맙습니다.